6년 만에 100배의 연봉이 오른 배우 크리스 헴스워스의 이야기가 오늘의 방송입니다. 여러분들 구독 잊지 마세요. 크리스 헴스워스, 우리에게는 마블사의 영화 THOR로 알려진 배우죠. 올해로 38살이 된 크리스는 2014, 15, 18년 세계 최고의 수입을 받는 배우가 됩니다. 현재 그의 재산은 약 7억 6,400만 달러, 우리 돈 8,480억 원 정도라고 하는데요. 정말 어마어마한 재산의 세계적인 배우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크리스가 유명해진 이 영화 THOR의 첫 번째 출연료는 얼마였을까요? 28살이었던 크리스는 그 당시 15만 달러, 우리 돈 1억 5천만 원이었다고 합니다. 그 후에 이 슈퍼히어로 THOR와 함께 되는 어벤져 시리즈에 계속되는 영화 흥행으로 2017년 그의 영화 토르 라그나로크에서는 1,500만 달러, 약 150억 원의 출연료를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6년 만에 몸값이 100배가 된 것입니다. 정말 슈퍼히어로다운 몸값을 받은 것이죠. 그의 과거를 살짝 보자면요. 크리스 헴스워스는 호주 멜번 출신입니다. 어린 시절을 호주 북부의 불만이라는 야생 지역에서 지냈다고 하는데요. 이곳을 유년 시절에 가장 추억에 남는 장소라고 어느 인터뷰에서 밝혔는데요. 그러니까 자연을 사랑하는 순수하고 순박한 호주 청년이었습니다. 크리스는 19살이던 2002년부터 배우 생활을 시작했는데요. 초반에는 호주 TV 드라마에서 활동을 합니다. 홈앤어웨이라는 드라마에 4년 동안 장기 출연하면서 얼굴이 알려지기 시작했는데요. 그저 잘생긴 배우라는 그 타이틀만 가지고 크리스는 성이 차지 않았죠. 그래서 호주 생활을 과감히 접고 미국으로 갑니다. 2009년 영화 스타트렉에 출연하면서 드디어 헐리우드에 입성하는데요. 그 후에 좋은 평가를 받고 시작한 크리스는 엄청나게 자기 몸을 키워서 2011년 THOR에 캐스팅이 됩니다. 이때부터가 크리스의 대운이 시작한 것이죠. 2011년 이후에 계속되는 THOR의 영화 흥행과 마블사의 어벤져 시리즈는 그를 세계적인 스타로 발돋움하게 했고요. 2017년 그의 단독 토르 라그나로크에서 시작된 1,500만 달러의 몸값은 계속 이어집니다. 거기에 이 영화 수익의 일정 부분을 받았다고 하니까 그의 몸값은 정말 하늘 높이 치솟게 됩니다. 그 후에 고스트바스터즈, 맨인블랙 등 이런 영화에서는 THOR의 이미지를 벗고요. 그가 하는 영화마다 성공을 하면서 얼마 전에는 넷플릭스의 최고 흥행작 엑스트랙션에서도 주인공으로 출연하면서 현재 크리스 헴스워스의 재산은 약 8,480억 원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대단합니다. 정말. 그리고 2022년에는요. Thor Love and Thunder가 개봉할 예정에 있고요. 지난 10월에 크리스가 세계적인 영화 매드맥스에 출연할 것이라고 발표가 되었습니다. 정말 큰 기대가 됩니다.
이제 헐리우드의 대스타일 뿐만 아니라 세계적인 배우로 정말 굳건히 자리를 잡았는데요. 크리스 헴스워스는 안주하지 않고요. 더 큰 세상으로 나가는 용기가 있었고요. 자기의 이미지를 엄청난 노력으로 바꿔서 기회를 붙잡았고 그것을 행운으로 만들어낸 아주 탁월한 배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자, 우리도 용기를 가지고 노력하고 있으면 언젠가 기회가 찾아온다는 믿음, 이런 믿음을 갖자고 이런 소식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수능을 앞둔 여러분들 끝까지 열심히 화이팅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방송 즐겁게 보셨다면 절대 구독 잊지 마세요. 여러분들의 구독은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